지금 버추얼 프로토콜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가격대인 피보나치 0.5 라인에서 비벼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이번에 피보나치 0.618 라인까지 빠지면서 큰 폭의 하락을 보여줬었는데, 제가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여기 가격이 어느 정도 저점이 확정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피보나치 0.5 라인이 왔을 때 한번 물량을 잡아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가격이 비벼지고 있는데 과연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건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신규 진입하실 분들 어디서 진입을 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를 하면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지 이것까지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버추얼 프로토콜로 돌아와서요. 차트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일단 여러분들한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피보나치 0.5 라인에서 정확하게 지금 지지를 받으면서 가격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을 보여주려고는 했지만 어쨌든 거래량도 지금 들어오지 않고 있고요. 그쵸? 그래가지고 이 빨간색 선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맞고 아래로 빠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저항 맞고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그리고 음봉으로 전환이 됐는데 지금 결국에 여기서 다시 한번 아래로 빠지면은 더 이상 상승 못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지금 마지막 횡보 구간에 들어섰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가격 2100원 위에서 가격이 진행이 되고 있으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한번 매수를 받아봐도 좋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 만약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셨을 때 버추얼 프로토콜이 2100원 위에서 진행이 된다 하시면은 지금 가격에서 물량을 좀 추가적으로 잡아보셔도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뭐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지 않아 가지고 상승을 보여줬을 때 간단하게 저항을 맞고 다시 빠질 수는 있어요. 근데 이번에 상승을 보여줬을 때는 이전에는 노란색 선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맞았었죠. 그런데 지금은 이 노란색 선에서는 저항받지 않고 위로 좀 찔러줄 것 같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미 이 전에 한번 매물대를 소화를 시켜줬기 때문에 충분히 이번에서는 이 노란색 선에서 저항을 맞지는 않고 좀 위로 찔러줄 거다. 이번에는 좀 이런 장대 양봉을 기다려봐도 좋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까지 볼 수 있냐? 피보나치 0.382 라인이죠. 2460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가격까지는 단기적으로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겠다. 지금의 가격부터 얼만큼의 수익률이냐면요, 꽤 됩니다. 지금 구간이 좋아요. 16% 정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지금이. 그래서 지금 매수를 하셔가지고 2460원까지는 단기적으로 노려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에서는 이거를 좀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이 버추얼 프로토콜을 좀 분석을 해보면은 지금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좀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이때 검은색 선을 뚫어주지 못하고 아래로 쭉 빠졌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하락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중인데 400일 선입니다. 이 검은색 선이 이 선 아래에 있으면 하락 추세예요. 추세를 결정짓는 그런 중요한 선인데 결국에 이때 좀 상승 추세로 전환을 시켜주지 못하고 아래로 빠져버렸죠. 그러면서 지금 이동평균선들이 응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응축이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게 아닙니다. 응축이. 그리고 검은색 선 아래에 있다고 해서 버추얼 프로토콜이 완전히 하락 추세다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1시간 봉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이동평균선들이 이렇게 응축이 됐다는 거는 나중에 발산이 무조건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가격 횡보를 보여주면서 상승을 하려는 움직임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따라서 이 버추얼 프로토콜도 올라갈 건데 나중에 이동평균선들이 발산이 된다고 하면은 그 발산의 방향은 상승의 발산으로 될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발산이 되면은 가격이 엄청나게 높아지거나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이번 이 방향이 어쨌든 비트코인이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상승으로 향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4시간 봉도 가서 보게 되면은 뭐 1시간 봉에서 이 검은색 선이 아래에 있었는데 4시간 봉도 마찬가지로 좀 아래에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4시간 봉에서는 이 검은색 선을 지금 뚫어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뭐 여기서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결국에 이 4시간 봉에서도 박스권에서 횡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어느 정도 이 가격을 유지를 시키면서 수급이 들어올 때까지 좀 횡보를 보여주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아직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지 않으니까 이 기준선을 넘어가는 거래량이 들어오기만 한다면은 이 검은색 선 넘고 단기적으로 2250원까지 좀 빠르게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 검은색 선을 조만간 위로 올려준 다음에 4시간 봉에서 상승으로 돌려나간 다음에 이게 1시간 봉까지 좀 이어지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이렇게 하락 추세에 있다고 해서 좀 안 좋은 거는 맞기는 한데 이렇게 하락 추세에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쫄 게 전혀 없다. 어쨌든 이거를 뚫기 위해서 지금 이 검은색 선 아래에 박스권을 만들어 놓고 이쪽에서 매물대를 지금 쌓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충분할 것 같고요. 그리고 4시간 봉에서도 이 빨간색 선과 노란색 선이 같이 겹쳐 있죠. 그렇다는 거는 이런 식으로 벌어지는 날이 한번 올 거다, 조만간. 그러면은 그 방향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상승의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위에 물려있는 분들이라면은 너무 걱정할 거 없고요. 신규 진입하실 분들도 지금의 가격에서 한번 진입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